그날 오후 여러 명의 식구들이 각자의 일을 끝내고 한자리에 모였다. 오늘 모두 함께 가야 할 곳이 있는 까닭에 먼저 만반의 준비까지 마친 상태.
저녁 반찬거리 좀 사러 시장에 가려고요.
장보기, 누군가에겐 대수롭지 않은 일이지만 이들에겐 다르다. 동원되는 인원도 열댓 명 이상.
Para marami kaming mabili.
Marami kaming mabili.
Marami kaming
masaya.
생각해보니 그럴만하다. 300명분의 식사라니 만만치 않을 것 같은 장보기를 위해 단골시장에 도착했다. 가장 먼저 사는 건 역시 쌀. 한 포대에 70kg이나 나가는 걸 번쩍 집어들더니 싣고 싣고 또 싣는다. 결국 4포대 280kg을 모두 옮겼다.
가족 식사 한 끼에 쌀 한 포대 정도 먹어요. 이 정도로는 이틀도 못 먹어요.
무엇이든 함께하는 것이 익숙하다는 가족. 어떤 걸 구매해서 어떻게 나눌지 미리 의견을 내고 합의점을 찾는 게 그들의 규칙이다. 이렇게 사전 논의된 식료품을 구매하기 위해 시장을 찾을 때마다 그들을 유독 반기는 이들이 있다.
저 가족들이 오면 싹쓸이해 가요. 쿠단딩 가족들이 오는 날이면 저희도 수지 맞은 날이에요.
모든 물건을 구매하고 마을로 돌아가기 전 손녀들이 꼭 들르는 단골집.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할머니의 간식을 챙기고 나서야 300인분 장보기가 끝났다. 장남내의 야외 주방에 저녁 식사 담당 순번인 자녀들이 모였다. 본격적인 준비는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이다. 마을에서 직접 재배해서 만든 코코넛 오일은 요리의 필수품.
코코넛 오일을 넣어야 아래쪽 살이 안 눌러붙어요.
300명 대가족의 밥 짓는 방법은 조금 남달랐다. 코코넛 오일과 물이 섞인 솥에 알맞은 분량의 쌀을 넣고 함께 끓여주는 게 포인트. 혹시 죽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들지만 오래전부터 쿠단딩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 요리법이란다. 가장 큰 특징은 뜸 들이는 방식. 불을 끄고 바나나 잎을 덮은 후 밥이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다.
5번에서 한 6번 정도 밥을 더 해야 우리 가족들이 전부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특별한 사실을 발견했다. 요리를 담당하는 이들이 전부 남자인 것. 여자들에겐 더욱 중요한 역할이 있기 때문이다. 아이들을 챙기는 육아에 전념하는 일, 그녀들의 가장 큰 업무다.
요리는 남자들이 잘하니까 저희는 안 해도 돼요.
남자들이 힘이 세니까 요리는 우리가 합니다.
사실 300인분의 요리를 하는 데는 많은 힘이 필요하다. 때문에 남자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요리를 배우기 시작한다.
아빠 도와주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해서 익숙해요.
식사가 준비되는 시간.
남자들은 주로 코코넛 농장에서 일해요.
대가족이 조화롭게 살아남기 위해 그들은 몇몇 개의 약속을 정해놓았다. 요리가 남자들의 역할이었던 것처럼 바깥일 또한 마찬가지다. 강인한 힘과 노련한 기술이 요구되는 코코넛 수확도 남자들의 몫. 이 또한 오래전부터 자연스럽게 익혀온 것이다. 코코넛처럼 이들이 어릴 때부터 접한 음식이 또 하나 있다. 마을 어귀마다 있는 나무 바룬가이. 식구들이 먹는 모든 요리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필수 재료라고 한다.
바룬가이 잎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걸 자주 먹었어요. 먹으면 힘이 나서 그런지 자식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먹으면 좋아요.
이 특별한 나뭇잎을 먹으면 기운을 북돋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는 사람들. 집집마다 많은 아이들을 낳을 수 있었던 다산의 비결로 꼽는데 주저함이 없었다. 어느덧 요리가 완성됐다. 바나나 잎으로 뜸을 들인 밥에 윤기가 자르르 도는 걸 보니 남자들 실력이 제법인 모양이다.
Okay na, luto na. O, pwede na ito kainin.
하지만 최종 확인은 여자들 차지.
Masarap.
꿀맛 같은 밥맛, 천리까지 소문이 퍼진 걸까? 초식동물로 소문난 염소까지 주위를 어슬렁거리며 밥동량에 나섰다. 이만하면 오늘 밥 대성공 아닐까 싶다.
음식이 완성됐다고 바로 식사를 할 수는 없는 법. 300명 대가족이 다 함께 모여 앉기 위해서는 테이블이며 의자 등 필요한 게 한둘이 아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 각자가 맡은 역할을 눈 깜짝할 새에 수행한 가족들. 식사 시간마다 늘 반복되는 일이라 환상의 호흡을 자랑할 수밖에 없단다.
가족들이 많으니까 정말 행복하고 즐거워요.
수많은 인원이 함께 식사를 하기란 쉽지 않은 게 사실이지만 가족들은 이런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말한다. 이때 마을의 최고 어른 쿠단딩 할머니가 함께하자 갑자기 모여드는 손주들.
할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다들 알고 있었다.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이 쿠단딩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가족들이랑 다 같이 식사하니까 즐거워요.
오늘도 가족이라는 울타리의 소중함이 더욱 깊어지고 있었다. 다음 날. 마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밤사이 쿠단딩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른 아침부터 손주들의 손에 기대 차에 몸을 실은 그녀. 낯빛이 좋지 않다.
어젯밤부터 갑자기 아프셨어요. 연세가 있으셔서 걱정이 많이 돼요. 병원에 빨리 가봐야 돼요.
올해 105세. 청춘과 같은 건강을 기대할 수는 없는 나이지만 쿠단딩은 이제껏 정정한 편에 속했다. 하지만 하루하루 더해가는 세월을 속일 수는 없는 법. 결국 혈압이 그녀의 발목을 잡았다.
병원 오시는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 혹시라도 가족들이 걱정할까 봐 그러세요.
과연 그녀의 상태는 어떨까?
연세가 많으신 편이라 고혈압도 있으시고 심장도 약하세요. 당분간 조심하셔야 돼요.
혈압과 심장 관리에 대한 당부를 듣고 다시 찾은 집. 할머니의 곁을 가장 오래 지켜온 손녀는 의료기기 다루는 법까지 직접 배워왔다. 하지만 노쇠에 저만가는 조모에 대한 걱정은 도통 수그러들지 않는 눈치다. 옛날엔 할머니의 무릎 위에서 밥을 먹고 잠이 들었다.
세월이 흐른 지금 상황은 바뀌었고 손녀의 무릎에 병든 할머니가 누워있다.
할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저와 함께 하셨어요. 차라리 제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어요.
특별한 가족의 각별한 정. 아직은 어리기만 한 손주들도 예외는 아니다. 난데없는 댄스 삼매경에 빠진 이유 또한 할머니이기 때문이다.
편찮으신 할머니를 위해서 재롱잔치를 준비하는 거예요.
할머니의 미소를 다시 보기 위해 연습에 몰두하는 아이들.
할머니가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결전의 순간이 다가왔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공연을 시작할 시간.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소규모 재롱잔치가 시작됐다. 아이들에게 있어 할머니란 언제나 같은 곳에 있어주는 존재였다. 너무나 당연해서 소중함을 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쿠단딩 가족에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그렇게 손주들의 마음이 할머니에게 닿았다.